시편 29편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인 민감성을 허락하옵소서. 이 땅에 일어나고 있는 전염병과 자연재해와 사건들을 경험합니다. 그때 우리는 아주 작고 작은 벌레와 같은 존재일 뿐인 것을 압니다. 우리는 다만 먼지요, 흙과 같이 별것 아닌 존재인 것도 깨닫습니다. 주님께서 우레로 소리치시면 그냥 벌벌 떠는 존재요. 주님께서 태풍이라도 불게 하시면 추풍 낙엽처럼 떨어지는 것이 우리 인생들인 것을 압니다. 세상에 사건, 사고가 매일 발생합니다. 우리를 향해 말씀하시는 무서운 경고 소리를 들을 때 통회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아멘.
이 세상에 능력 있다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누구 모든 사람들을 다 가리킨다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영광과 능력을 하나님께 돌려라. 정말 영광, 정말 능력, 정말 힘과 권세를 가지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모든 것을 돌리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위대하냐, 그것을 여기에서 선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뭘까요? 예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으시면 예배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자가 된다는 것은 뭘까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나를 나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한다는 것은 뭘까요? 하나님은 창조주요 나는 피조물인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요 나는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시요 나는 순간 속에 꺼져갈 존재인 것을 스스로 확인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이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창조주의 역사의 주인이시요 구원의 하나님인 것을 내 가슴으로부터 선언하는 것, 그래서 내가 찬양 부르게 되고 하나님 앞에 머리 숙여 기도하게 되는 것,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듣겠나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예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그것을 우리는 때로는 이게 내가 뭘 해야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느냐? 여러분, 예배 드리는 마음을 갖게 되면 영광 돌리는 것이 시작이 됩니다. 예배하는 마음으로 내가 집에서 밥상을 차리고, 내가 직장에서 수고하고 땀 흘리고, 내가 길을 걸어가면서도 내 삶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임을 알고 내 영혼이 기뻐 뛰놀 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예배 드리는 것을 자꾸만 강조하는 것도 바로 그것입니다. 예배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예배하는 마음으로 가정과 직장과 이 삶의 세계 속에서 내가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내가 살아가는 것, 그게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마음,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안 돌리는 건 내가 교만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하면 예배가 안 돼요. 내가 잘났다가 그러면 예배가 안 돼요. 이거 다 내 거라고 생각하고 탐욕을 부리면 예배가 안 돼요. 내게 주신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이게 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져야 내 속에서 예배가 돼요. 그것이 바로 이 시인이 우리들에게 부탁하는 것입니다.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라. 하나님의 주시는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거룩한 옷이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다만 나일 뿐입니다. 이것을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영광의 옷, 거룩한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인데, 이런 마음으로 뭘 봤느냐면 자연 세계를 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자연 세계는 시편 8편 같은 데를 보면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이 하늘과 땅의 아름다운 것, 태양이 떠오르고 그 다음에 바람이 불고 이 모든 것의 조화를 보면서 아름다움을 노래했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은 약간 이게 그 뒷면입니다. 하나님께서 폭풍우를 치시고, 하나님께서 번개를 내려치시고, 하나님께서 우레소리로 요란하게 꽝꽝거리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인은 이 다윗이 쓴 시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참으로 놀랍게도 코스모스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뿐만 아니라 카오스라고 하는 무질서와 혼돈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면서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